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 우리가 인생 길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갈팡질팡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그런 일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사무엘상 29장 1절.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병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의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되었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 지휘관들이죠. 부하들은 다윗을 의심합니다. 네, 다윗의 군대를 의심하죠. 이들은 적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 아기스는 다윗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이 블레셋 군대의 지휘관들은 다윗을 믿지 못합니다. 전장터로 갔을 때 그가 이 우리에게서 등을 돌리고 이 그 아기스 군대를 어떻게 한답니까? 아기스 군대, 즉 이 블레셋 군대, 이 사람들을, 이 병사들을 죽여서, 그들을 죽여서 그것을 이 이스라엘 사울 왕에게 바쳐서 화합하는 일을 시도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론번역 이렇게 봅니다. 블레셋 지휘관들이 그에게 화를 내었다. 이 자들을 돌려보내어 당신이 정해준 곳으로 돌아가게 하시오. 그가 싸움터에서 돌아설지도 모르므로 우리는 그와 함께 출전할 수가 없습니다. 제 상전의 환심을 사려고 무슨 일을 하는지 어찌 알겠소? 여기 있는 우리 군인들의 목을 잘라가지고 갈지도 모르고. 이것이 블레셋 지휘관들이 우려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이 병사들을 죽여서 이들을 이 사울 왕에게 바칠 거라는 것이죠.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영웅입니다. 다윗은 만만을, 블레셋 군대를 쳐서 만만을 죽였다. 이렇게 노래 불렀던 그 다윗을 두고 노래를 불렀던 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한 것이 내 생각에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이 아기스가 다윗을 시글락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 피할 길을 열어준 거죠. 피할 길을. 이 다윗의 군대가 블레셋 군대와 같이 동맹을 맺고 이스라엘과 전쟁터로 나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럴 수는 없는 것이죠. 이 다윗이 이스라엘을 치는 이 블레셋 군대와 연합해서 전쟁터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다윗이 아기스의 청을 거절하고 나는 갈 수 없다고 얘기하면은 다윗은 아기스에게 반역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기스의 요청대로 따라갈 수도 없고 그리고 거절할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진 것입니다. 어떻게 할 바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블레셋 지휘관들이 다윗을 알아보고 이 시글락으로 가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군대가 오면은 우리에게 반역을 꾀하고 이스라엘로 가고 말 것이다. 블레셋 지휘관들이 나서서 진퇴양난에 빠진 다윗을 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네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다윗은 지혜롭습니다. 가라고 해서 금방 가지는 않습니다. 금방 가지는 않고 나는 여전히 당신에게 충성한다. 이것을 그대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혜롭게 말하는 것이죠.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너는 선하지만은 블레셋 지휘관들이 믿지 못한다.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다윗은 떠나가라고 아기스가 정중히 요청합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갔더라. 다윗은 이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과 전쟁하는 현장에 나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 현장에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블레셋 지휘관들이 막아서 다윗은 시글락으로 돌아가고 있지요. 고린도 10장 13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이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고린도 10장 13절 말씀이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다윗도 정말 진퇴양난의 곤경한 지경에 빠졌습니다. 이 아기스 왕의 요청을 따라서 이스라엘과 전쟁하는 현장에 나갈 수도 없고 또 아기스의 청을 거절해서 반역자가 될 수도 없는 어찌든지 곤란한 지경에 빠진 다윗을 블레셋 군대 지휘관들이 나서서 이 다윗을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고 시글락으로 돌려보내고 있지요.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입니다. 우리가 어찌할 바를 알지 모를 때 하나님은 구원의 손길을 펴셔서 우리를 구하십니다. 고린도 10장 13절 우리가 감당할 시험 밖에는 우리가 당한 것이 없다. 우리 인생길에서 많은 시험, 고난, 고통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결정하여도 모르는 진퇴 양난에 서는 A도 택할 수도 없고 B도 택할 수도 없고 어찌하든 죽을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이 벌어닥치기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삶 상황에 늘 이 고난의 바람은 불어닥치게 되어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발을 동동 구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를 줍니다. 우리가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 우리의 시험은 다 감당할 수 있다. 우리가 넉넉하게 감당할 시험을 주신다. 하나님은 미쁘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을 행하신다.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한다. 우리가 인생의 길에서 많은 시험을 당하겠지만 감당치 못할 그런 시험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지 아니한다. 그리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우리가 시험 당할 때 하나님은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얼마나 복된 말씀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인생길 앞에서 살아갑니다. 여러분이 시험 속에, 고난 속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정말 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합시다. 암송합시다. 이 말씀대로 성취될 것입니다. 다윗이 어찌할 바를 알지 모르고 정말 발을 동동 구르고 있을 때 하나님은 블레셋 군대의 지휘관들을 사용하셔서 다윗으로 하여금 피할 길을 여시는 하나님을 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 삶도 우리가 많은 시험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은 하나님은 넉넉하게 피할 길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시험 앞에 직면해 있습니까? 어떤 시험에 직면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맙시다. 우리가 슬퍼하지 맙시다. 애통하지 맙시다. 그리고 우리가 근심으로 위축되지 맙시다. 우리가 어떤 시험 앞에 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신 적이 없다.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갑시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시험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넉넉하게 피할 길을 여시고 감당할 길을 반드시 열어주신다. 우리가 오늘 또 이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정말 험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광야 같은 길 속에서 넉넉하게 피할 길을 내사 우리로 하여금 갈 곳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오늘 또 넉넉하게 주 안에서 시험을 극복하는 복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주 안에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신다는 이 말씀 따라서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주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어디에 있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떤 시험을 당하든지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고 근심하지 않게 해주시고 곤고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감당할 시험밖에 주신 게 없다. 이 믿음으로 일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 주신 믿음과 하나님 주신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케 돼서 오늘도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나 걸어가는 복된 역사가 삶 현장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성도들 가정마다 자녀들의 삶마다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믿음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그리고 모든 시험을 이기고 시험을 극복하고 오늘도 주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도 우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